우리 같이 말씀을 나눌 텐데 복을 길이 받아 누리겠습니다. 이건 다윗의 고백이죠. 아름다운 이런 고백을 했던 다윗. 그러나 오늘은 좀 다윗의 치명적인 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당연히 다윗의 치명적인 죄를 말한다면 밧세바 사건, 그 남편 또 우리아를 죽인 이 사건 자체는 절대로 간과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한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끔찍하냐 하면 다윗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범한 죄는 그냥 평범한 죄가 아니라 소위 짐짓 범하는 죄. 그러니까 짐짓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의도적이에요. 의도적으로 범한 죄라는 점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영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 의도적으로 죄를 범했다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짐짓 범한 죄는 굉장히 위험한 죄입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10장 26절 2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그러니까 다시 구원받을 방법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경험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지식을 받은, 그러니까 여기서 지식을 받았다라는 것은 공부했다는 뜻이 아니라 그노시스, 그러니까 영적인 지식이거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였다. 그럴 경우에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고 굉장히 세게 지금 히브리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다윗의 죄는 짐짓, 매우 의도적으로 지은 죄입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죄를 지었다는 것을 몇 가지만 보면 다 아시겠지만, 우선 다윗이 밧세바에게 관심을 갖고 그녀가 누군지 시켜서 알아보게 합니다. 저 여인이 누구냐? 알아봐라. 근데 밧세바의 남편은 알아보니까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 37인의 장수 중에 한 사람 우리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밧세바의 아버지 역시 엘리암, 이는 개국공신입니다. 근데 그걸 알면서도 범죄했어요. 알면서도 했다고요. 가서 누구냐고 물어보게 했는데 그 신하가 이 밧세바는 이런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못된 짓을 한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고 매우 집요하게 우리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냥 뭐 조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아주 마지막까지 집요하게 그걸 결국 죽게 했어요. 이렇게 죄의 반복은 밧세바가 임신하고 나서 그러니까 수개월 동안 이루어진 겁니다. 임신하고 난, 그러니까 임신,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니까. 그러니까 밧세바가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다윗이 들었을 때부터, 그때부터 죄를 숨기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아를 죽이려고 실행했고, 그리고 반드시 우리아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 그러면 이 과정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속삭이지 않으셨겠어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지 않으셨겠냐고요. 그거 잘못된 일이다. 네가 하는 일 멈춰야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죄와 더러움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속상임과 유혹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갈등을 하게 하시잖아요. 그럼 당연히 다윗도 그랬겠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속삭임에도 불구하고 범죄하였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살인이나 간음 이 정도가 아니라, 물론 이것도 큰 죄지만 이 정도가 아니라, 이걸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한 얘기를 들어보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즉 하나님을 업신여긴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사무엘하 12장 9절 그 말씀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여기서 업신여기고라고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단어는 바자라는 단어인데 공동번역의 번역처럼 얕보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무시하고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그러니까 들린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는데 그 말씀을 얕보고 무시하고, 그러니까 몰랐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뭐 안 들려서 안 한 게 아니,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경고나 책임을 현저하게 무시하고 범죄했다라는 거예요. 들었는데, 들렸는데 거절한 겁니다. 그럼 아까 제가 히브리서 말씀을 얘기하면서 왜 이런 죄는 하나님께 드릴 속죄의 제사가 없다, 구원받을 방법이 없다라고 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건 양심의 화인 맞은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속된 말로 양심에 털났다, 이건 뭐 어떻게 해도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일까? 이처럼 욕망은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할 만큼 욕망은 이렇게 달콤하다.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처럼. 그러면 그 맑고 깨끗했던 다윗이 언제 이렇게 됐던 것일까? 언제부터 이렇게 된 것일까? 어떻게 하다가 다윗이 이런 모습이 된 것일까? 뭐 여러 가지로 분석할 수 있겠죠. 그것이 강력한 왕권 때문일 수도 있겠고, 세속적인 욕망이 너무 셌을 수도 있겠고, 어느 누구도 제한할 수 없는 위치에 올랐기 때문일 수도 있겠고. 근데 그게 뭔지는 몰라요.
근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밧세바가 지나치게 매력적인 여성일 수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소위 섞여가지고 복합적으로 이것들이 작용해가지고 틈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틈이. 다윗이 처음부터 그런 걸 의도하고 작정한 게 아닙니다. 뭔가 어디서부턴가 둑이 무너진 거예요. 천천히 어디서 뭔가 구멍이 샜겠죠. 근데 그 틈을 방치한 겁니다. 그게 어떤 종류의 틈인지 성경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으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런 여러 종류의 틈이 생겼는데 그 틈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전까지 무슨 치명적인 잘못을 한 게 없습니다. 별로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편안함이 왔고 이제 더 이상 전쟁에 직접 왕이 나가 진두지휘하지 않아도 되었고 다윗의 왕권과 국력은 강력해졌고, 그럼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어디선가 틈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틈이. 그것이 악의 모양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울을 좋아하는데 바울이 계속해서 고민하는 게 그겁니다. 자신이 짓는 죄에 대해서. 그래서 바울이 내린 처방이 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하거나 또 우리에 대한 처방을 내리는데 그게 뭐냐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아예 모양을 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더럽고 악한 것은 근처도 가지 말고 시작도 하지 말고 거들떠도 보지 말라는 겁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 지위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유혹의 첫 번째가 한 번만 해보라는 거죠. 한 번만. 한 번만 들여 마셔보라고. 그럼 지금 너가 쌓인 여러 가지 스트레스 이런 게 다 풀릴 거라고. 한 번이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한 번이 너무 쾌락적인 거죠. 그래서 두 번이 세 번이 되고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처방하냐면 아예 처음부터 하지 말아야 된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러니까 크리스천은 처음부터 악과 죄를 경계하는 게 중요해요. 조금도 용인하지 마셔야 돼요, 사실은. 사실 제가 청년 시절도 돌아보게 되면 한 번만, 두 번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신앙적 성숙이 이루어져 가면서도 또 여전히 한 번만, 이 번만, 두 번만, 이 번만 이거 아니죠. 이번만 쉴게요. 이번만 좀 쉬었다 갈게요. 이번만 눈 감아주세요. 다음에 더 잘할게요. 그게 여러분 틈인 거예요, 틈. 그 틈이 어느 날 다윗과 같은 결정을 하게 만들었다고요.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음성이 들려도 거절해 버릴 만큼 이런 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방금 읽은 제가 말씀을 소홀히 한 결론 아니겠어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렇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5장 19절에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데 19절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다. 당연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우리 안에 속삭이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20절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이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는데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 전하는 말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고 설교자가 바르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으면 그 말씀이 들려서 찔리면 그 말씀을 무시하거나 멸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늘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을 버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좋은 것, 선한 것을 추구하고 악은 아예 모양도 근처도 가지 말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들리면 그것에 대해서 소위 소멸시키지 말고 그게 늘 남아있게 하고 그로 인해서 내게 주어진 선한 것에 대한 행동을 멸시하지 않고 행동하는 것, 이게 우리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지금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윗이 지금 다 놓친 겁니다. 다 놓쳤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소멸하여 버린 거죠. 말씀을 들었는데도 그걸 거절한 겁니다. 자, 다윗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좀 이야기를 해보면 끔찍한, 그러니까 정말 끔찍한 죄에 대한 얘기, 사실 어찌 보면 밧세바를 범한 것보다 더 끔찍한 죄들을 이후에 더 짓습니다. 우선 이 밧세바를 임신시킨 사실을 숨기려고 우리아를 죽이려고 이런 살인교사를 하는데 우리아의 손에다가 편지를 들려서 전장을 보내요. 그러니까 우리아 손에다가 살인교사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리고 너의 상관 요압에게 갖다 줘라. 요압 장군에게 갖다 주는데 그 편지의 내용이 뭐냐면 맹렬히 싸우는 싸움의 제일 앞에다가 우리아를 갖다 놔라. 그리고 전쟁이 맹렬해지면 너희들은 빠져서 우리아가 거기서 죽게 만들어라. 맞아 죽게 해라. 이거 뭐 이럴 수 없죠, 하나님의 사람이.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게 암몬 사람의 손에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방인의 칼로 죽게 만들었다는 거. 소위 이거 여러분 불명예스러운 죽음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서 이런 거예요. 다 패배했습니다. 이제 죽게 됐는데 내가 적의 칼에 죽느니 저 원수의 칼에 죽는 게 너무 억울하다. 그러니 네가 나를 여기서 베라. 뭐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누구에게 죽는가도 내 존재의 고결함과 관계가 있다고요. 그런데 이게 헷사람 우리아를 이방 족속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요압이 살인교사 편지를 받고 그런 계책을 가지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세워서 싸우게 하다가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그러니까 사실 이 요압 말고는 다른 부하 장수들은 이 사실을 모를 거 아닙니까? 살인교사에 대한 것을. 그러니까 야, 이거 왕따 시켜가지고 나중에 우리아만 놔두고 너희들은 빠져서 그를 죽여, 이렇게 안 되잖아요. 이건 사기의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누가 죽냐면 우리아만 죽는 게 아니라 다윗의 신복 중 몇몇도 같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들이 의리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사실을 모르니까, 이 살인교사의 사실을 모르니까 같이 죽은 것 같아요. 같이 싸우다가 후퇴하지 않고. 우리아가 37인 중에 한 명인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아를 이렇게 죽음에 놔둘 수가 있냐. 함께 죽은 겁니다. 요압이 이 사실을 그러니까 다른 여러분 다윗의 신복들도 죽었잖아요. 다윗에게 책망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단순한 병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다윗의 신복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요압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가 죽었다는 소식과 함께 다윗의 신복들 몇몇도 죽었다 이렇게 알렸어요. 다윗이 이 소식을 듣자 기가 막힌 태도를 취합니다. 사무엘하 11장 25절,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 말라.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신복이 몇이 더 죽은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싸우다 보면 뭐 죽을 수도 있지. 뭔 상관이야. 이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 관대한 건 겁니까 이게? 이게 아닙니다. 관대한 거 아니에요. 아름다웠던 다윗이 이처럼 악랄하고 사악한 존재가 됐어요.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충실한 부하인 우리아 죽는 것도 눈 하나 깜짝 안 했고, 그로 인해서 그 죄를 덮기 위해서 자신들의 충복이 죽는 것도 아무런 상관없는 겁니다. 완전한 변질과 타락이에요. 여러분, 이 정도로 타락한 변질된 다윗이 밧세바가 남편 우리아의 죽음을 듣고 그 주검을 가지고 와서 장례를 치렀을 거 아닙니까? 장례를 치르는 동안은 가만히 있어요, 다윗이. 잠깐이니까. 그 장례가 마치자마자 다윗이 밧세바를 불러서 자신의 아내로 삼습니다. 3년상은 안 치더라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인간 말종이죠. 이 정도가 되면. 하나님은 이걸 악이라고 표현했어요. 악이라고. 사무엘하 11장 27절, 그 장례를 치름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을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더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문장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더라. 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더라는 이 구조는 여러분 결론의 구조입니다. 결론의 형식. 그러니까 우리가 수없이 읽었던 열왕기와 역대기 이런 기록적인 이것들에 기록된 멸망적 상황에 왕들이 처할 때 그들에게 나왔던 마지막 결론의 여러분 말들이, 평가들이 이거라고요. 열왕기하 15장 34절에 보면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이게 끝이었어요. 열왕기하 13장을 보면 여호아하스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끝났어요. 끝났어. 그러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건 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위대한 왕 다윗에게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 이 표현을 붙인 겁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다윗이 악하였더라. 끝인 거예요, 다윗도. 여러분, 실제로 다윗은 그와 같은 끔찍한 죄를 범하고 밧세바를 아내로 삼고 아이를 낳도록 아무런 일도 없이 삽니다. 아무런. 그러니까 그냥 뒀으면 그냥 그대로 갔다란 뜻입니다. 그런데 그때 여러분 나단이 나타난 거예요. 그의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기가 막힌 것이 그의 잘못을 지적했는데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엄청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기적이 뭔지 아십니까? 들린 거예요. 들린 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다고요. 나단 선지자가 얘기하는 그 선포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예언적 메시지를 들으면서 멸시한 것이 아니라 들었다고요. 여러분, 이게 기적이라고요. 나단의 가난한 자를 향한 가진 자의 횡포의 비유, 다윗을 비유한 거죠. 여러분, 사실 이 비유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지적하는 예로는 사실 그렇게 썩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물론 맞지는 않지만 구체적이지 않고 매우 비유적이고 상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갑자기 들린 겁니다. 다윗을 적시하면서 당신이 그 사람이다 라고 나단이 말할 때 다윗이 들렸다고요. 이건 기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건 기적이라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죄를 범하고 잘못된 길로 들어서기도 하는데 어느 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이건 기적이에요. 드디어 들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들렸을까? 시간이 한 4분 남았는데 제가 빨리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좀 마무리하고 싶은 부분이 이겁니다. 왜 어떻게 들렸는가? 다윗이 완전 변질된 존재였는데 여러분, 말씀이 들렸다는 것은 오랜 날 동안 견지해왔던 그가 쌓아놓은 것이 말씀이 들리는 또 다른 의미의 틈이었다고요. 틈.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수 있는 틈, 이게 다윗에게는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남은 것이 있었다고요. 주님이 사데교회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우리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 강의하시지 않습니까? 초반에 여러분 이 일곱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사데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깨어나거라. 너에게 아직 남은 것이 완전히 숨지기 전에 힘을 북돋아 주어라. 공동번역으로 읽었습니다. 계시록 3장 2절. 너에게 아직 남은 것이 완전히 죽기 전에, 아직 뭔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희망은 뭐냐면요, 남아있는 거라고요. 남아있는 것. 그럼 그 남아있는 게 뭘까? 남아있는 것을 설명해요. 계시록 3장 3절에 내가 그 가르침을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되새기며 그것을 굳게 지켜라. 그리고 네 잘못을 뉘우쳐라. 그러니까 여러분, 들은 것이 있었고 받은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데교회가 남은 바 죽게 된 것, 개역 개정은 그렇게 번역했으면 남은 바 죽게 된 것, 아직 남은 것이 사라지기 전에 그 남아있는 것이 희망이라는 겁니다. 그 남아있는 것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남아있는 게 뭐냐? 그 가르침을 어떻게 받았으면 어떻게 들었는지 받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틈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훈련과 모든 추구가 우리를 살리는 아름다운 여러분 틈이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살 수 있었다고요. 그럼 이스라엘 왕이 무너진, 이스라엘의 수많은 왕들이 무너진 이유가 뭐냐? 틈이 없어요. 틈이. 여로보암의 길을 쫓아가고 그들이 선한 길을 하려고 애를 쓰기도 했겠죠. 그런데 그거를 이길 만한 건덕지가 내 내면에 남아있는 것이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평상적인 삶이 온전한 신앙적인 삶을 살지도 못했고 맨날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져 본 적도 없고 진하게 사랑해 본 적도 없고 그런 어떤 성령의 체험도 없고 그냥 뭐 왔다 갔다만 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다 보니까 그런 종류의 크리스천으로 살다 끝난 거예요. 여러분, 틈이 없어요. 남은 게 아무것도 없을 수 있잖아요. 어떤 크리스천들을 보면 완전히 틈이 없는 크리스찬, 뭐 과거에는 내가 뭐도 했고 뭐도 했고 무슨 청년회장도 했고 등등등 대단한 기라성 같은 뭐 많은 신앙적인 연륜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아무런 틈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과 양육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고, 그러니까 그 내면에 남은 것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틈이 있어야 되겠죠. 죄의 틈은 막아버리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하나님을 향한 틈을 열어놓는 것, 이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을 지키고 예배하는 자들은 최소한 틈을 만드는 자들입니다. 아멘? 그렇죠. 여러분이 치명적으로 고통과 어려움과 제약에 빠지게 될 때 여러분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기적을 여러분이 지금 쌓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6초, 그러니까 다음 날 엄청나게 피곤하게 여러분 일하시다가 피곤한 육체를 이끌고 와가지고 졸리기만 한 것 같지만 이것이 위기 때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와 영적으로 깊이로 나갈 수 있는 틈, 근거, 무엇인가 남은 것이 생기는 그런 존재로 가는 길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이 신앙의 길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웠던 사람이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가 읽었는데 동시에 그가 어떻게 회복하게 되었는지도 살폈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향한 이 틈, 이 놀라운 방법을 잊지 않고 늘 신앙적 구도적 삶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